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새로운 아니면 제 물품을 좀 가져와 봤는데요.
내가 이거 한복 구하느라고 늦게 가서도 내가 어? 한국들이 내, 내를 얼마나 예뻐하고 다들 나를 얼마나 예뻐하고.
지금 <laughs> 바로 고민 해결 카드입니다.
근데 나 해보려고 내 앞에 셋째고 내 앞에 재수씨 생일 재수씨가 드시라고 앞에 놔두고 막
사실 너무 어울리지 않다고 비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새해 모든 고민들이 이루어집니다.
배 많이 먹었어, 왜?
그런 걸 제가 빌면서 이걸 한 거예요.
배터리를 먹었지. 먹으라고 놔주는데 나
아, 아, 그래?
그러니까 이 중에서 이걸 모두 하기에는 제 동생이 될 거니까 너무 힘이 들어서 그중 열 가지만 랜덤으로
계속 재수씨 그거를 재수씨 재수씨.
아니,
내 늦게 가도 형국들이 내 물총하면 죽는 줄 알아요.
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는 막 산 거 아니에요.
나를 얼마나 예뻐하는데. 셋째 형수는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?
짠요. 짠. 시간 낭비야. 이거 보이시나요? 아, 잘 안 보일 수도 있.
내가 오늘 계속 한복 구하러 왔다 갔다 하느라고 늦게
아,
이거 하나 남았는데, 뭐.
아, 엄마 아빠가 싸워서 괜찮아요? 자, 시간 낭비하고요. 음, 그럼 두 번째는 짠! 답은 가까이에 있어요. 짠, 짠, 짠.
내가 돈도 안 번다고 그거 하나만 가지고 맨날
<laughs> 그러면 이번에는 이거, 이거, 이거 뭔가, 뭔가 좋아요. 한번 볼까요? 행동으로 옮기자.
이상하게
행동으로. 여러분, 결심만 하고 행동으로 못 옮긴 사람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 이거 꼭 참으시면 됩니다.
아니, 난 돈 많은데. 네가 안 그래도.
음, 그럼 네 번째. 오, 이거 자생한 목 돋아주는데 내 생각이 맞아. 내 생각이 맞아. 네 생각이 맞아.
아니, 싸울 때는,
여기 누구지? 제가 신비 아파트를 몰라서. 근데 제 이 답이래요.
싸울 때는 나는 이제 말을
오! 그렇다면 이제 다섯 번째. 이거 열 개 봤는데. 힘들잖아.
아유, 그 사람들 그러면 안 돼.
자, 그리고 이제 제 십육 답이라고 하는데 이거 뜨거운 맛을 보여볼까요?
그럼 욕은 절대적으로 하면 안 돼. 내가 그 욕을 얻어먹고 내가 버리면 내가
이건 별로 안 좋아요. 여러분, 그냥 이거 날려보냅시다.
당신 그걸 알아야 돼.
그러면 제 육 번, 육 번이 좀 기대되는데요. 음, 좋아. 어, 단호함! 단호함이 필요해! 이거 저거예요, 사실. 이거 제가 단호하지 않아서 고생해요. 그렇다면 이건, 아! 제일 답! 잠시 쉬는 게 좋겠어. 여러분, 이 답 잠시 동안 쉬어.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좀 골라주세요. 이 중에 뭘 할까요? 음, 그렇다면 여러분들 말을 들을 수가 없으니까 이거. 오! 이거 단호함 인성기 안 돼! 왜요, 여러분? 어, 나쁜 행동 하지 맙시다. 끝! 자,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제 먼저 손을 내밀어. 먼저 그 상대를 짠! 손을 내밀면 상대가 좋아. 이제 마지막! 여러분! 자,
어.
여러분 이거 카드 눈 감고 섞어볼게요. 그냥. 어, 이거 음, 아, 미련을 두지 마.
얘들 한복
미련, 미련을 두지 미련이 뭔지 한지만 어,
한복 오늘 안 입고 왔지? 어? 아, 내일 가면 이제 우리 애들 완전히 완전히.
이렇게 여러분 잠시만요. 짠, 이런 답들이 나와 있고요.
근데 우리도 한복을 내 두루마리가 어디 있지?
그 중에 여러분들 해당되는 게 있다면 잘 참고해 보도록 하세요.
나도 두루마리. 아니, 내, 내, 내 한복, 내 한복.
어, 잠깐만. 이제 이번 건 마치겠습니다.
나 그때 좀
인 줄 알았죠? 자, 제가 예쁜 한복을 보여드릴게요.
뭐 담배 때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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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그 찾아보면 있지 않을까?
여러분도 저처럼 예쁜 한복 구매하시고요. 신비 아파트 고민 해결 카드는 평택, 평택 그 로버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.
아니, 내일 이제 우리 가족들 한복을
아, 그건 당신
여기 여러분들 해당되는 거 잘 참조하시고요. 그렇다면 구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딸랑딸랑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일을 가지고 오겠습니다.
니 그 일할 게 뭐가 있나?
그렇다면 안녕!
아, 그 뭐.